오케이, 나이스. 잡아주고. 엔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새로운 메타를 창조하고 가장 핫한 메타를 소개하는 남자 메소남 엔마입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챔피언은 어떤 챔피언이냐면요, 이번에 9.6 패치에서 노틸러스가 상향을 한번 받았어요. 그때 받은 상향이 어떤 상향이냐면 기본 방어력이 증가를 하고 거기에 이제 passive cool time이 6초로 감소되는, 같은 동일 대상 passive cool time이 6초로 감소되는 버프를 받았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업데이트를 진행을 하면서 라이엇이 공식적으로 발표한 게 있어요. 이번 변경사항 덕분에 노틸러스의 정글 사냥 능력도 강화될 겁니다 라고 이제 라이엇에서 공식적으로 멘트를 쳤는데, 이 버프가 있고 난 후까지는 사실 아직까지 노틸 정글이 좀 애매한 감이 있었는데 9.7 패치에서 잿불거인이 버프를 먹으면서 이게 꽤 정글이 쓸만해졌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노틸러스 정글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룬은 이런 식으로 들었고, 여기서 약간 의아해할 만한 게 바로 이 마법공학 점멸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정글러가 그 벽을 못 넘는 정글러들은 마법공학 점멸을 이용해서 다양한 루트에 갱킹을 할 수 있어서 저는 이거 굉장히 추천하는 편입니다. 뭐야 이거? 내가 그렇게 약하지 않을 텐데 트위치님? 개꿀. 구태여 와서 죽어주네. 고맙게. 노틸러스 초반 그렇게 약하지 않아요. 근데 내가 쟤를 죽였는데 블루가 없다는 건, 네, 블루를 먹으러 오겠죠. 이제 여기서 한 번 더 대기를 좀 탑시다. 무조건 일로 올 거니까. 하지만 그 전에 미드를 먼저 들렀다 와야 될 것 같은데. 노블실. 오케이. 마법공학 점멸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그냥 별 크게 생각 안 하고 저걸 써도 돼요. 점멸을. 어차피 마왕점으로 충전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겸사겸사 이것도 한 번 더 잡아주고요. 일단 집을 가서 jungling에 도움이 되는 아이템 2개 사주고, 이 노틸 정글이 장점이 진짜 갱킹이 엄청나게 좋아요. 약간 초식형 정글 중에 갱이 좀 좋다 하는 애다가 람머스, 세주아니 이런 애들도 갱이 좋지만, 노틸 같은 경우는 일단 자체적으로 탑재한 CC가 굉장히 많아서 라이너들이 CC가 굳이 없더라도 노틸 CC로 충분히 이제 오래 발을 묶어 놓을 수 있고, 거기에 초반 딜링 자체가 강한 편은 아니더라도 여진딜이랑 이것저것 보호막 강타랑 이것저것 딜 섞어 넣으면 웬만큼은 충분히 돼서, 그리고 또 거기에 또 jungling도 지금 보시다시피 상당히 괜찮은 편이라 이래저래 저는 굉장히 추천드리는 정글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6렙을 찍었으니까 갱킹이 훨씬 좋아집니다. 타겟팅 궁극기가 있기 때문에 보통 이동기 있는 애들은 갱킹이 좀 어렵잖아요. 근데 노틸러스는 타겟팅 CC기가 있어가지고 갱킹이 훨씬 좋아요. 그냥 웬만한 거 갱킹을 실패할 수가 없어. 지금도 보면은 그냥 이렇게 딱 눌러버리면 되니까 어떻게 실패를 해요 이걸. 이런 식으로 이제 갱킹도 성공해주시면 좋고요. 막 가가지고 딜로서 뭔가를 해낸다는 느낌이 아니라 확실하게 상황을 만들어줘서 라이너들이 이득을 볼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캐릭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신 약간 단점이 있다면은 아무래도 탱커류다 보니까 이런 오브젝트는 조금 어려워하고, 또 솔직히 말해서 라이너들이 잘 못하면은 효율이 많이 떨어지기는 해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라이너들이 좀 버텨줘야 되는 캐릭이란 게 약간 단점이긴 합니다. 이 불룡도 먹었겠다. 일단 첫 템으로 잿불거인 사주고, 불실 빠지면 오케이. 갱킹을 다 가지고는 있는데 라인 상태가 썩 좋지가 않네. 어떻게든 한번 해봅시다. 오케이, 나이스. 잡아주고 확실한 갱킹. 그랩 맞추기가 좀 어렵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저거 해주시면 됩니다. 그냥 걸어가서 평타부터 치고 해도 상관없어요. 이번 판은 문도가 좀 잘 컸으니까 차라리 요거를 가주자. 심연의 가면을 좀 빨리 올릴게요. 심연의 가면 빨리 올려서 AP 딜 많으니까 우리 팀 딜이라도 좀 잘 넣으라고. 마법과학 전면의 이득, 갱루트. 갱루트 좀 다양하게 잡을 수 있다는 거, 이거 되게 큰 이득입니다. 나이스. 평 W. 아, 그리고 이거 평캔 됩니다. 나도 이거 하면서 처음 알았는데 노틸러스 이거 W에 평캔 기능이 있더라고. 정말 미묘한 속도 차이긴 한데 나름 괜찮은 팁이니까 많이 애용해주세요. 자, 간문도님 오셨는데 오케이, 빠른 딜링 좋아요. 문도 최대 약점, 순간적으로 팍 꽂는 딜에는 어느 정도 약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케넨님은 계속 <laughs> 케넨님 계속 죽으니까 신경 쓰지 말고 최대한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합시다. 계속. 그래도 바텀 키워놔서 오브젝트도 잘 먹고 있어가지고 이길만 할 것 같아요. 자, 집 가서 이제 최소한 이거라도 뽑아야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좋아요. 자, 망원점을 이용해서 모르는 갱킹. 확정갱 개꿀이죠? 물방템 하나 더 올려주고 이제 여기서 그거 갈 겁니다. 가고일. 탱커류한테는 가고일만한 게 또 없죠. 중간중간에 어차피 이거 쿨 그렇게 안 기니까 이렇게 한 번씩 툭툭 써주면 좋아요. 무빙할 때. 아, 이거 지나다닐 때. 죽여 죽여! 극딜러! 오케이. 내가 끈다! 조심조심. 포탑에 아군 안 맞게 계속 막아주고. 레드를 지금 딱 스틸을 해서 체젠을 만들어 놓으면 좋을 것 같... <laughs> 체젠을 만들어 놓으면 좋을 것 같은데? 저걸 텔까지 써서 잡으러 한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예, 노틸같이 약간 아군 라이너들이 함께 해야만 하는 정글러들은 솔직히 좀 안 좋지 않나라는 얘기 많이 듣긴 하는데, 항상 얘기하지만 사실 캐리가 불가능한 건 맞는데, 그렇다고 이런 캐릭터 자체가 <laughs> 원래 롤이라는 게 팀게임을 해야 되는 건데 이제 팀원들을 못 믿어서 이 챔프 안 골라요 라는 거는 나는 개인적으로 좀 안타까운 것 같아. 팀게임인데 팀을 못 믿는다니. 충분히 좋은 캐릭인데 말이죠. 야쏘가 오니까 한번 더 깔끔하게 한타 한번 해보자.
땅, 땅, 따다당. 계속, 계속 붙어. 괜찮아. 내가 맞아줄게. 걱정하지 마. 완전 든든하죠? 앙. CC 천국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렇게 승리하시면 됩니다. 와우. 자, 딜량은 비록 <laughs> 많이었지만 저는 S 플러스고 모든 곳에 깔끔하게 기여를 했습니다. 이게 노틸러스 정글 상당히 괜찮습니다.